템페스트의 음악방송 활동도 시작하고 다양한 각종 스케줄도 시작할 건데 또 아이분들이랑 함께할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기대되고 설레는 것 같습니다. 또 아쉽지만 네, 저희가 이제는 아이분들 빨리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집에 가실 수 있게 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어, 그래도 우리 멤버들 소감을 그래도 한 번씩 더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자, 우리 다 끝났으니까.
네.
네. 이번에 태래부터 한마디 해볼까요?
어, 네, 좋습니다. 아, 네, 이제 어 이제 저희 이제 쇼케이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희를 보러 와주셨다니 되게 약간 놀랍고 감동 받고 네, 벅차오르는데요.
감동.
네.
어?
막내 강합니다.
오, 스트롱 막내.
네, 네, 이렇게 해서 아무튼 어, 앞으로 많이 많은 추억들을 만, 만들면서 함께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사랑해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내 했으니까 우리 맏형 한빈이 형 소감 듣고
네.
네, 좋아요.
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아이분들 지금 시작이잖아요. 시작이 활동 시작이잖아요. 우리 앞으로 많은 기회가 만날 수 있어서 우리가 함께하자.
함께하자. 함께하자.
진짜 진짜 이러, 오늘 이렇게 아이분들 만나서 아 뭔가 꿈만 같아요. 뭔가 느낌이 아 너무 좋은데요.
아, 맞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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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음.
맞습니다. 오늘 아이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가 빛날 수 있었던 건 모두 아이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아이분들이랑 저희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네, 여기서 정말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템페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 사랑해요.
<laughs> 자, 그럼 지금까지 익스트림
익스트림 템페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진짜.
고맙습니다. 안전귀가 해야 돼요. 안전귀가. 안녕.
수고했어요.